자기를 건축하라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유다서 1장 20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오늘은 우리가 성경에서 한 장이 있는 유다서입니다. 유다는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사역을 시작했을 때는 믿지 않았던 자지만 십자가에 죽고 장사하고 부활하고 하신 그 예수님을 보면서 메시아라는 것을 믿었던 그 동생 유다가 쓴 기록입니다. 근데 유다는 이 유다서를 쓰기 전에 마음이 뜨거워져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복음의 소리를 전하려고 했던 건데, 그걸 전하려고 보니까 믿는 자들을 해방하며 넘어지는 것을 보면서 이 유다서를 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서는 오늘 보면은 20절에 보면 먼저 첫 서두가 사랑하는 자들아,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아, 성도를 부를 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부를 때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뭡니까? 사탄과 싸운 격전장이에요. 악한 자들하고 싸워야 되는 격전장, 생활 속에서도 격전장의 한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고 해야만 일임을 힘써서 싸우는 것뿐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이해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하여 이해하는 자들은 바로 이단들, 경건치 않은 자들의 특징을 갖고 있는 것을 유다가 나열하게 정말 정말 진실하게 선포하며 성도들에게 사랑하는 자들아, 여기서 깨어라, 이기라, 승리하라 하는 말씀으로 오늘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자들은 어떤 걸 해야 되냐? 믿음의 도를 위해서 힘써 싸워야 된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성도들이 해야 할 것은 그냥이 아니라 힘써 싸워야 할 일이 있다. 근데 그것은 이단들과 사이비들과 악한 자들과 투쟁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이단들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단들은 언제나 들어올 때 가만히 들어와 사람 몇이 있음이니라고 지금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볼 때 많은 사람이 한 번에 들어와서 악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작은 자가 들어와서 몇 사람이 들어와서 성도들에게 들어오는 거다. 그래서 성도들은 힘써 싸우지 않으면, 믿음의 도를 위해서 힘써 싸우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침투해온 자들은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언제나 뭡니까? 근신하여 깨어 있으면서 이단을 침투를 막아야 된다는 거죠.
아멘.
근데 그들은 옛적부터 이미 판결을 받는 자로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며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이다. 믿지 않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예수를 아는 거하고 믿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것을 이들은 우리 성도들에게 아는고 있는 자들에게 믿어야 된다는 그 확신이 없는 자들에게 가만히 들어와서 침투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거기에 잘못하면 우리가 몰려 들어가서 휘말려 들어갈 수밖에 없어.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9절에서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암이라 그랬어요. 성도들은 힘써 싸우되 믿음을 도를 위하여 싸워야 된다는 거죠. 믿음을 병케 하려는 자들을 믿음을 도둑질하려는 자들이기 때문에 힘써 싸워야 된다. 믿음을 잃지 않게 돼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 된다는 거죠. 바울은 힘써 싸웠으므로 믿음을 지킬 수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 다 가고 믿음을 지켰다. 근데 그거는 이후에 내게 생명의 면류관이 있었기 때문에 지켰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도 힘써 싸웠습니다. 이단들와서 싸웠으므로 믿음에 대한 칭찬을 받는 것이 기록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들은 가만히 들어온 자들을 경계해야 된다. 이 악한 자들은 사람들이 많이 있을 때는 많은 사람이 모였을 때도 가만히 들어와서 하나하나. 그들은 어떤 자들이기 때문에 분별을 못하냐. 기독교의 옷을 입고 들어온 이단들 때문에 우리는 잘 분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럴 것 같은 것, 정말 좀 달콤한 것, 우리가 듣지 못한 것들을 들려주면서 가만히 들어와서 우리를 대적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슬그머니 들어온다는 거예요. 슬그머니 들어와서 색칠을 해가고 있어요. 회색의 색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성도들이 모르기 때문에 몰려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성도들은 믿음에 지키면서 힘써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을 보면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도둑질만 하면 좋은데 믿음의 도둑질, 멸망, 죽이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도둑질에서 믿음을 잃으면 멸망의 길로 가며 결국은 하나님이 약속된 천국의 아름다운 백성으로 살지 못하고 영벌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멸망시킨다는 거죠. 교회와 성도들이 가만히 들어온 자들을 용납하면은 정말로 심각한 타격이 일어나고 손상을 감수해야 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 눈으로 보는 것은 좋은 것 같지만, 눈으로 우리가 귀로 듣는 건 좋은 것 들은 것 같지만 결국 멸망받을 수밖에 없어. 그들은 양의 옷을 입었지만 실상은 노력질하는 이리라 그랬어요. 이리. 겉에는 양의 옷을 입고 아름답고 거룩하고 뭔가 위대한 것 같이 보이지만은 그 속에는 이리가 있어서 잡아먹히는다 이거예요. 근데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들은 무장을 잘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성도가 효과적으로 적과 싸우고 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무장을 잘해요. 그 무장이 말씀 속에 말씀을 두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빈틈이 없이 안전 무장을 하는 것은 기도로 깨어 있으면 악한 자들을 틈을 탈 수가 없습니다. 초대교회의 영지주의 못지않게 현대 인본주의와 이단들이 표적주의를 교인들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믿음의 도를 위해서 힘써 싸우지 않으면 인본주의에 잠시 당하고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이 좋아서 그것이 좋은 것 같은 생각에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근데 이들은 이 땅에서 꿈꾸는 자들이라고 8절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꿈꾸는 자들. 이들이 꿈꾸는 자들이에요. 세상에서 꿈꾸는 자들. 그런데 꿈꾸는 이들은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하나님의 영광을 비방하는 자들이다. 성도들을 미워하고 멸망을 이끄는 거짓 교사에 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현혹이 되면 그것이 옳은 것 같은 거잖아요. 세상에 교회를 오랜 세월에 다녀봤지만 들어보지 않는 말 같은, 우리는 들어보지 않 같은 말을 들었을 때 조심해야 돼요. 스스로 이들은 뭐라 합니까? 스스로 계시를 받았다고. 하나님이 기도하는데 나에게 스스로 계시를 하셨다. 주장하는 사람들은 거짓 교사들이에요. 하나님의 계시는 우리가 말씀 속에 다 이루어졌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붙들면 그곳으로 다 이루어가는 사건인데 무당처럼 사이비들은 계시를 받았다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들은 언급하고 교사들인데 주님께서 쓰시지도 않아도 주의 이름으로 말을 해요. 주님은 쓰시지 않아요, 그런 사람. 그런데 주의 이름으로 말하고 계시받는 것이 없으면서도 예언을 합니다. 내가 계시를 받았다고 예언을 한다. 얼마나 위험한지 모릅니다. 근데 말씀이 없고 성령의 인도와 도움을 없는 기도하지 않으면 빠져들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성도들은 이 같은 자들을 항상 조심하고 경계해야 된다. 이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 속에 다 응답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약속하신 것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돼요. 이 꿈꾸는 자들은 해방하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 해방해. 권위를 업신여기고 거룩한 영광을 해방한 자들은 거짓 교주이죠. 우리의 권위는 뭡니까? 너희는 택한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어요. 거룩한 나라 백성이라. 이 백성이 거룩한 권위를 업신여긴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영광을 해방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해방자야. 해방자. 거짓말쟁이에요. 참소자인 거예요. 사단에게 속해 있어서 거짓말을 서슴없이 하는 자들이다. 그래서 우리는 범사에 삼가하여 주의 거룩한 이름과 교훈의 해방을 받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주님 말씀 주었지 않습니까? 하늘과 땅의 것을 내 이름에게 줬다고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위를 우리는 잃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안 돼요.
잃어서는 안 돼요. 근데 잃어버리고 살아가면서도 알지 못하고 있어요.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 자예요. 근데 그들은 이미 옛적부터 판결을 받기로 이미 기록된 자니니 경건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도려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님이시고 주재이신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그랬어요. 우리는 예수로 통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다 믿고 있습니다. 근데 현혹시켜요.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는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는 말 일과 또 경건하지 않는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의 신성이나 인성을 부인한다든지 예수님의 유일성을 부정하는 일 따위는 이단에 의해서 행해지고 있는 사실인데도 우리 성도들이 빠져들어간다는 거예요. 왜? 확실한 확고한 믿음을 소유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들은 너희들이 기억하라는 거예요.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누가? 성경을 보면 중요한 일들에 대해 미리 말한 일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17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는 거죠. 사도들이 기록한 거, 예언자 선지자들이 기록한 것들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가 경건하지 않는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그랬어요. 있으리라 하였잖냐. 있으리라 하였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야 된다는 거죠. 이 사람은 분명히 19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체에 속한 자다, 땅에 속한 자라는 것을. 그런데 그들에게는 성령이 없는 자니라, 하나님이 없는 자니라 선포를, 이걸 들려줬던 것을 너희들이 들었지 않느냐는 거죠. 그래서 마가복음 12장 23절 말씀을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느니라. 주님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재림의 징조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 말씀 붙들면 돼요. 그런데 그 붙들지 않고 그 말씀은 어디로 가고 이 사이비들이 이단들이 꼬이는 말에 속아 들어가서 거기에 있으면 우리가 첫째는 육체가 고달파요.
그잖아. 데살로니가 전서 3장 4절 말씀에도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더니라고 했습니다. 환난에 대해서도 말했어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믿음의 굳건히 서기 위해서는 환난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단자들이 미리 말한 목적은 이 사실을 미리 알고, 미리 말을 해주는 것을 미리 알고 대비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대비하라. 이단자들이 우리를 다른 길로 인도하는 미혹자들이다. 다른 길로 인도해서 뭐를 우리가 얻으려고 하는 건지. 저들은 조직이 있어요. 조직이 있고 수는 많으나 그들은 하나님이 없는, 성령이 없는, 성령의 역사가 없는 집단들이라는 사실이래요. 우리 이단에 현혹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기를 건축하라. 자기를 건축하라. 사랑하는 자라 너희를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그 말이 건축하며 의미예요. 세운다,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그죠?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20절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자신을 지키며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긍휼을 기다리라.
아멘.
우리가 읽었던 말씀 23절 말씀입니까? 그러면서 또 다른 사람들을 불러서 끌어내라. 구원하라. 또 어떤 자들을 그 육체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불쌍히 여기라는 거야. 우리가 정죄할 것이 아니라 그들을 우리가 손가락질하면서 잘못됐다고 욕설을 퍼물 것이 아니라 긍휼히 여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잖아요. 죄는 미워하되 뭐라고 합니까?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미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위험.
사람은 미워하지 마라. 는 옛말의 실천을 강력히 요구하는 것이 우리가 탕자의 비유입니다. 탕자가 잘 살아보겠다고, 자기 혼자 잘 살아보겠다고 자기 재산을 아버지한테 분깃을 받아 나갔지만은 결국 탕자는 비참하게 돼버렸어요. 그런데 그 탕자를 하나님은 비유를 예수님 비유로 들었습니다. 아버지는 탕자가 나간 날부터 돌아오기를 기다렸다는 거죠.
그걸 우리가 악한 자에게 빠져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선택된 백성은 아버지가 돌아오기를 정말 애타게 날마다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야고보서 5장 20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하나님은 돌아오면 기억도 안 하셔요. 아버지가 탕자가 돌아왔을 때 기억하고 혼냈습니까? 잔치 베풀고 가락지를 껴주고 죽었다 다시 살아난 아들이라고 얼마나 기뻐했습니까? 거룩한 믿음에 자기를 건축하라. 성령으로 기도하라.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라. 영생에 이르도록 예수님의 긍휼을 기다리라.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육체를 더럽힌 자를 긍휼히 여기라. 오늘 유다가 말하는 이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신앙생활은 곧 자기를 건축한 삶이에요. 건축은 기초가 터입니다. 기초의 터에 우리의 터를 거룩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기초의 터에 믿음으로 곧 세워서 이단자들과 이단자들과 구별된 믿음을 가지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건축 공사의 능력은 성령으로 기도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에 맡기고 의지하고 임마누엘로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가 건축 공사가 잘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건축의 건물의 재료들은 뭐랍니까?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하여야 하며 지붕은 소망으로 덮어야 된다. 우리 믿는 자들은 사랑함으로써 소망으로 살아가야지, 지붕을 덮어야지 완전한 건축한 집이 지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기억해야 돼요. 지금 이 시대, 현대는 이단적 사상이 홍수 시대를 맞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세상의 지식자가 더 많이 빠지냐 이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자신을 돌보아야 할 믿음을 더욱 굳건히 지키는 것이 필요해요. 믿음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예수를 안고 다니는 자가 돼, 교회를 다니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 영혼의 영생의 구원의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구원이 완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혼탁해지는 마지막 때에 순전한 믿음을 간직하는 복을 우리 성도들은 누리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믿음을 간직하는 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바라고 애타는 마음으로 이 유다서를 기록한 유다가 사랑하는 성도들아, 사랑하는 자들아, 지키라. 믿음을 지키고 현혹된 이단에 빠지지 말아서 저들이 육은 죽일지라도 영을 죽이지 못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믿음을 지키라고 애타는 마음, 간절한 마음으로 기록한 이 말씀을 우리가 새김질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우리 힘으로 노력으로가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와 의지를 통하여서만이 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을 확실히 믿음으로 지키는 자가 되었을 때 승리하며 이 험난한 세상에, 악한 세상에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